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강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와서 실수할 뻔했습니다. <laughs> 보니까 너무 아름다우시고 너무 젊어 보여서 사실은 50대인 줄 알았더니 여쭤보니까 70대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다들 인생을 잘 가꾸면서 사시는 것 같습니다. 1막 2장의 인생을 열심히 사시는 여러분들에게 연말 들어서 행운과 축복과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충주시 청원구가 지역구인 국회의원 송재봉입니다. 오늘 제1회 충청북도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새로운 도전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는 노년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고 오히려 새로운 출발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런웨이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하는 그런 모습, 또 그런 당당한 자신감으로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우리 도민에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오늘의 충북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주인공 바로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이시죠. 그런데 조명이 환해서 그런가 시니어가 어디 있어요? 다 주니어 아니셔요? 네. 그동안 대한민국 그리고 충북의 미래 지금까지의 멋진 모습들 만들어 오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고 또 앞으로도 잘 이끌어 주실 그런 주인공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우리 또 이의영 우리 부의장님, 충청북도의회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옥천 향수신문 우리 최장규 대표이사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황학신문 우리 김석 대표이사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희 충청도민일보 창간 기념을 해서 처음으로 치러지는 제1회 충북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에 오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1회 충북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먼저 행사 시작을 알리는 세잎클로버 봉사단 창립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잎클로버 봉사단의 새로운 출발이 더 큰 나눔과 그리고 희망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따뜻한 박수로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세잎클로버 봉사단의 새로운 출발을 이끄실 회장님의 인사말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잎클로버 봉사단은 작은 실천이 모여 큰 울림이 된다는 믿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 의미 있는 시작을 대표해 주실 세잎클로버 우리 허현배 봉사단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잎클로버 봉사단 초대 회장을 맡은 허현배입니다. 연말연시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세잎클로버 회원님들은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마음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큰 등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허현배 회장님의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세잎클로버 봉사단이 전하는 이 마음이 아이들의 내일을 밝히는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잠시만 무대에 잠시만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사실 우리 임원진 및 봉사단원분들 임명장 수여를 했어야 되지만 우리 단체 사진 찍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재성, 이대우, 윤혜진, 안소연, 유명희 님께서는 무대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너무 뒤쪽에 있는가 봐요. 네, 그럼 여기서 그냥 인사드리고, 지금 나오시나요? 예, 나오시면 빨리 서둘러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분들, 아유, 훤칠하고 너무 잘생기셨네요, 다들. 네. 그죠? 키도 크고 너무 잘생기셨어요. 네, 참 좋은 마음 쓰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눔은 숫자보다 마음이 먼저인 의미 있는 약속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잎클로버 봉사단이 첫 나눔이 오래도록 이어지는 실천으로 확장되기를 응원합니다.